되고 고기 있잖아. 카레, 카레, 카레 고기 있어. 마트 가면은. 엄마는 양파를 두 개만 넣으면 되겠다. 엄마는 좀 잘게 해. 남들은 카레를 두껍게 하는데 두껍게 하면 나는 별로 맛이 없던데. 난 단 걸 싫어하니까 잘게 썰어. 난 단 걸 싫어하잖아.
응.
야채를. 얘네들이 하도 야채를 안 먹으니까 엄마가 카레 해주는 거야. 카레로 해야지 좀 야채 좀 먹잖아. 그럼 뭐 단 거 뭐 맛있어?
응.
이것도 이렇게 잘게 썰면 돼. 간단해, 카레같이.
아니, 써는 게 힘들어, 지금.
응, 응,
써는 게 힘들어. 이게 저 칼질이 힘들어.
응.
저게 쉬워 보이는데 저 칼질이 힘들어서 못해.
칼질이. 응, 그래.
저 내가 막 하루 종일 걸릴걸, 그거?
그래. 이제 애 낳고 애 이유식 주고 이제 요리를 해버릇하면 이제 빨리 되는 거야. 나도 이거 하는데 한참 걸렸어.
고기를 많이 넣진 않구나.
아니, 난 고기를, 엄마는 고기를 많이 넣는 거 별로 안 좋아해.
어,
잘랐어. 엄마는 그냥 올리브영에다가 너무 기름 많이 넣는 거 필요 없으니까 고기도 고기에도 기름 들어있으니까 이렇게 볶아. 한번 볶아줘야지. 왜냐면 이게 퍼지니까 기름에다 볶아주면 얘가 기름이 먹어서 안 퍼진다고.
음.
그래서 하는 거야.
재료가 물에다 넣었을 때.
어, 재료. 음. 그래서 기름에다가 한번 볶아줘야 돼. 풀어. 물 적당히 그냥 넣고 풀어. 어떤 사람은 이거 그냥 막 그 위에다 막 뿌려서 하더라고. 물 여기 끓잖아. 넣고서 얼른 여기다 좀 해놓고 조금 더 끓이라고.
음,
이렇게 끓여. 그러면 엄마가 빨리 빨리 끝나잖아.
그냥 뭐 김치찌.
끓이는데. 찬물 부으면 이거 언제 끓어?
응.
어느 정도 반 정도 이제 대충 익은 것 같아. 근데 여기다 그냥 가루 뿌려도 돼. 근데 엄마는 그냥 이거 물을 조정을 잘해야 돼. 너무 물이 묽으면은 이게 또 너무 죽이 돼.
응.
그냥 이게 잠길 때까지, 잠길 때까지 물만 하면 돼. 잠길 때까지. 너무 물을 하면 묽어서 맛이 없어. 묽어. 여기다 가루 직접 뿌려도 돼. 써있잖아. 가루 쑥쑥쑥 뿌리면 돼. 이거 가지고 카레가 특별한 것도 없어.
응.
가루는 얼마큼 넣어야 돼?
어, 다 넣어.
저 하나 다 썼어?
어, 응.
어, 이천 원짜리?
이렇게 하고 물을 너무 많이 부으면 안 돼.
그래? 어.
뭔가 이게 자작할 때까지, 그 자작할 때 붓고 모자라면 그 중간중간 물을 더 풀면 돼. 너무 물을 한간하면 맛없어. 이거 조금 카레가 너무 신 것도 맛없어.
맞아.
거기에 뭐 밥이 또 차, 차가운 밥 데쳐서 먹으라고.
음,
근데 카레는 또 내일 먹으면 더 맛있어.
맞아. 하루 지나면 맛있어져.
음.
예.
이렇게 밥만 해서 여기 완전히 하지 말고.
어.
음.
약간 매운 카레지, 이거.
음.
약간 매운 걸로 해야 돼.
음.
숟가락 이렇게. 슈팅을 슈를.